안녕하십니까. 누추한 제가 감히 위대하신 김풍님께 편지를 올립니다. 물론 지금 너무 잘 되셔서 바쁘시겠지만 늘 댁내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. 2021년의 김풍이.
와.
이 편지 받으셔야 될 텐데.
그러니까.
감히 위대하신 김풍님께. 어른들 말 들어서 나쁠 게 없습니다, 여러분. 예?
라면 없는 형은 그냥 꼰대일 뿐이에요.
<laughs> 너가라고 이 개새끼야. 삼수를 안 해본 사람들하고는 아, 내 인생을 알까? 영원한 친구.
나도 찾아볼게.
야. 감히 위대하신 김풍님께. 아, 날씨가 우중충하네요. 라면을 과연 다시 끓일 수 있을까? 이제 진짜 싸움입니다.
누구랑 싸움?
누구랑 싸우냐고요?
섀도우 복싱인가요? 세계관을 저희가 만들어 놓은 세계관을 좀 더 확장해보는.
저희 세계관이 뭐예요? 우리 엄마도 경이야. 진짜요? 파김치 갱이에요. 갱, 갱, 갱.
최악의 세대라는 78년생에 대한 세간의 오해.
어마어마한 프로그램들이 지금 준비가 돼 있어요. 우리 아까 지금 이를 갈았구나. 라콘의 보물들.
이제 우린 하나예요.
야! 야! 아, 나 진짜.
다리만 뚫어주세요. 걸어갈게요.
아파. 멤버가 기가 막혀. 멤버가 기가 막혀. 멤버가 기가 막혀.
꼰대는 민박에서 약간 쉼표? 저 유모차에 실어서 보내줄게. <laughs> 갈 때는.
시작한 거예요, 라면꼰대?
늘 새롭네. <laughs> 어우, 야.
근데 이거는 시각적으로 금지된 거 아니에요?
아, 말려봐!
나이야, 가라!
못 먹겠어.
파김치 갱을 붙일까요?
갱, 갱, 갱. 부끄러워, 파김치 갱이?
부끄럽게 표현을 했잖아요.
우리가 복수합시다 그러면. 언더독의 반란.
BTS, 블랙핑크, 파김치.
아니, 그 앞에 거 빼.
Raise your hands!
난 무시해도 되죠. 우리 크루를 무시해?
아! 좋다. 오.
우와. 이거 그거잖아, 피지컬 백.
우와. 이거 라면꼰대 아니에요?
출발. 삐삐. 모기.